일월 십삼일 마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훗을 낳고 엘리훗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열네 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열네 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열네 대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입니다. 족보가 으레 그렇듯 지루한 이름의 연속이지만 그 안에는 우리의 마음을 뜨겁게 하는 귀한 메시지가 들어있습니다. 먼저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입니다. 오늘 족보가 우렁차게 선포하는 진실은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 메시아라는 사실입니다. 구약에서 지속적으로 선포되는 말씀이 메시아의 오심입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계보를 통해 구원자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고 누누이 선포되는데 드디어 오셨습니다. 오늘의 계보는 예수님이 바로 그 메시아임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둘째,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메시아 예언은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선지자의 입을 통해 주신 하나님의 약속이었는데 바로 이렇게 성취되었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믿지 못하는 사람도 있었고 무관심한 사람도 많았지만 기어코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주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시는 신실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약속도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우리도 주의 말씀을 신실하게 실천하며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입니다. 아브라함에서 다윗까지, 또 다윗에서 바벨론, 바벨론에서 예수님까지 장구한 세월이고 거친 역사의 시기였습니다. 역사의 파도에 휩쓸려 하나님의 약속이 흔들리고 구원 역사가 좌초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신실하게 성취됨은 우리 하나님이야말로 역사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거친 역사의 격동 속에서도 능력으로 하나님은 계획을 성취하셨습니다. 시대가 거칠고 어두워도 하나님의 역사는 오늘도 계속됩니다. 믿음으로 평안하시고 용기 내어 주의 역사에 참여하기를 소망합니다.